자, 메데진 공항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Conexión Nacional Entrega equipaje. 자, 메데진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어, 메데진 공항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제 호세 호세 마리아라고 해서 호세 마리아 인터내셔널 공항이라고 해서 어, 메데진하고 메데진 시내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런 공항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 다른 메데진 시내에 있는 그런 공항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메데진에서 이제 떨어진 호세 마리아 공항으로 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메데진 시내까지 가는 방법이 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 우버나 택시를 타고 가시면 되고, 두 번째는 어, 공항 이제 셔틀버스 타고 가시면 되고, 이제 뭐 세 번째는 콜렉티보라고 해가지고 이제 사설 버스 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장단점이 있는데, 당연히 우버나 택시는 이제 가격이 좀 비싸겠죠. 한 십만, 팔만에서 십만 페소 정도 나오는 것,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목적지까지 바로 이동이 가능, 가능하다는 점이 있고, 이제 사실 공항버스, 공항 셔틀버스하고 이제 콜렉티보하고 타면은 가격은 저렴한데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는 이제 바래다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산디에고 쇼핑몰이라고 메데진 시내에 있는데 이제 거기까지 보통 가는데, 어 이제 공항 셔틀버스는 한 시간에 한 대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콜렉티보라고 해서 사설버스는 어 인원이, 인원이 이제 차면은 그렇게 출발하는 그런 방식을, 그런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버스는 가격이 싸겠죠. 그래서 버스를 타고 메데진 시내로 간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숙소나 목적지까지 다시 우버를 타고 그렇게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짐을 찾는 곳이고, 이제 여기 이제 바깥으로 나가면은, 바깥으로 나가면은 이제 다시는 못 들어옵니다. 이제 짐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그 다음에 동료들 천천히 나오고 있는데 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